자, 오늘 소개할 사건은 여성분 사건인데 사십 대 후반이었습니다. 채무는 구천만 원 정도 되시는 분이었고, 재산은 최종적으로 결정된 청산가치는 천오백만 원 정도 되시는 분이었습니다. 소득은 백오십오만 원 정도 되셨고요. 배우자분 있으셨고 자녀들은 이미 성인이었습니다. 자, 채무 발생 경위. 이분은 왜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었는가? 이분이 작성하신 진술서인데 대부업 이자를 내다 보니까 또 다른 대출을 알아보게 되었고, 이걸 반복하다 보니까 걷잡을 수 없게 되었다. 자녀들을 셋이나 공부시키다 보니까 채무가 계속 늘어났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사십 대 여성분들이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과소비나 코인 같은 경우는 거의 없고, 대부분 생활비나 자녀들 교육비나 그것 때문에 발생한 채무를 돌려막다가 채무가 늘어난 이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좀 전에 보셨겠지만 급여가 백오십오만 원 밖에 안 됐잖아요. 급여가 너무 적죠. 어, 이런 경우도 개인회생이 가능한가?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변제금 산정 방식을 먼저 보셔야 됩니다. 내가 월급을 이백오십만 원 받는 경우에는 내가 한 달 동안 최소한도로 써야 하는 일 인 생계비 백이십만 원을 제외하면 백삼십만 원이 남잖아요. 삼십만 원을 삼십육 개월 동안 내는 겁니다. 이번 달도 백삼십 내고 다음 달도 백삼십 내고 이렇게 삼십육 개월 내고 나머지 채무는 전부 탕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월급이 백오십만 원 밖에 안 되면 백오십만 원에서 일 인 생계비 백이십만 원을 빼면 삼십만 원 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월 변제금이 삼십만 원이니까 이번 달도 삼십만 원 내고 다음 달도 삼십만 원 내고 이렇게 삼십육 개월 내고 나머지 채무는 다 탕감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급여 액수에 따라서 변제금이 저렇게 크게 차이가 나잖아요. 한 명은 월 백삼십을 갚아야 되고 한 명은 월 삼십만 원만 갚으면 되니까. 그러면 채무자 입장에서 변제금을 줄이기 위해서 월급을 낮게 주는 직장으로 이직을 하던가 거기에 취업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그리고 법원은 그것을 이미 알고 있겠죠. 이미 많은 채무자들이 그런 일들을 시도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회생을 재판을 하면 법원에서는 최근에 취업했다, 최근에 이직했다, 또는 갑자기 자기가 일하는 것과 다른 직종으로 이직을 했다거나 갑자기 급여가 감액이 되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다 잡아내서 그 사유에 대해서 엄격하게 소명을 하도록 요구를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변호사는 지난번 회사는 그 회사의 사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퇴사를 할 수밖에 없었고, 또는 채무자 개인 사정으로 어쩔 수 없이 그만둘 수밖에 없었고, 지금 이직을 하려니까 비슷한 급여를 주는 데는 갈 수가 없고 어, 낮은 월급을 주는 대로 갈 수밖에 없었다. 또는 내가 상여금이 있는데 실적이 좀 부진해지고 불경기가 되다 보니까 급여가 자꾸 줄어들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월급이 줄어든 이유를 또는 월급 자체가 최저시급보다 낮다는 그 이유에 대해서 소명을 해야 됩니다. 채무자의 보정 권고 사안인데요. 여기 보시면 법원이 이미 알고 있죠. 급여가 최저시급에도 미치지 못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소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죠. 법원은 이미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가짜 직장 아닌가, 허위 직장 아닌가, 또는 개인회생 변제금을 낮추기 위해서 잠시 몸을 의탁하는 직장 아닌가, 아, 이렇게 의심을 하고 물어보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변호사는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아, 그게 예전부터 다니던 직장이고 이게 원래 주 오 일 근무인데 지금 회사가 경기가 힘들어져서 일부는 파트타임으로 전환돼서 오 일씩 일을 할 수가 없고 근무 시간이 짧아졌기 때문에 급여액이 늘어날 수가 없었고 계속 적은 급여를 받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또는 나이가 많다, 고령이다, 몸이 아파서, 또는 집에서 미성년 자녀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풀타임 근무를 할 수 없는 사람이라서 파트타임 일하다 보니까 급여가 적다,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가 다니는 회사에서 백오십사만 삼천 원 받는 저 월급 가지고 결국 인정을 받고 회생재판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백오십사만 원에서 저분은 일 인 생계비 백구만 원 정도를 뺐거든요. 그래서 매월 사십사만 원 정도 변제하는 것으로 어, 개인회생 재판을 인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단 월급이 너무 낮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변제 기간을 좀 늘려서 육십 개월 변제하는 것으로 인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채무액이 구천만 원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천육백만 원 정도를 삼 년에 나누어서 변제하고 나머지 채무를 탕감받게 되었습니다. 자기 채무의 삼십 퍼센트를 변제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탕감받게 되었고 이자는 백 퍼센트 전부 탕감받게 되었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도 이분과 같이 생활비나 자녀 교육비나 기존 채무를 돌려막다가 변제하다가 채무가 너무 늘어나서 개인회생을 혹시 알아보고 계신다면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전에, 변호사에게 상담받기 전에 꼭 주의해야 될 사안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 두 가지 사안을 꼭 염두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직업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직업이 있으시면 개인회생을 신청해서 여러분 중에 일부는 변제하고 나머지는 탕감을 받는 개인회생을 신청하셔야 되고, 여러분이 직업이 없다면 무직이라면 개인 파산을 신청해서, 무직이면 일부 변제 자체가 안 되잖아요. 버는 돈이 없으니까 변제가 아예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무직이라면 개인 파산을 신청해서 일부의 변제도 없이 전액에 대해서 탕감을 받는 개인 파산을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직업이 있어야 되는데 그 직업이란 어떤 직업을 의미하는가? 알바든 파트타임이든 비정규직이든 일용직이든 관계없습니다. 다만 계속적 반복적으로 내가 그 직장에서 그 일용직 현장에서 확실하게 돈을 받을 수 있다면, 확신만 있다면 어떤 직종이든 관계없습니다. 주로 채무자들의 주된 직업이 카페에서 시급제로 일을 하시든지, 어, 식당에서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시든지, 요즘 많이 하시는 오토바이 배달업을 하시든 아니면 택배업을 하시든 현장에서 공사일을 하시든 또는 그 일을 사 대 보험도 없이 현금으로 수령하는 일을 하시든, 여러분이 장래에 계속적 반복적으로 그 일을 하면서 수입을 계속 받을 수 있다는 것이 확실하다. 요것만 소명해주면 여러분들은 개인회생을 신청하실 자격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이 반드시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재산보다 채무가 많아야 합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소리죠. 내가 채무보다 재산이 더 많으면 채무 탕감을 신청할 이유가 없잖아요. 법원에서 받아줄 이유가 없잖아요. 그 재산 팔아서 빚 갚으면 되지. 내가 재산이 일억 오천이 있는데 채무는 일억밖에 없어. 근데 이 사람이 개인회생을 신청하고 채무를 탕감해달라고 하면 법원에서 당연히 안 받아주겠죠. 저 재산으로 빚을 갚으면 되는 거잖아요. 내가 재산은 오천만 원밖에 없는데 채무가 일억이 있다. 그래서 그 일억에 대한 이자를 변제하기 힘들다. 이런 사람들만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소리인데 이게 왜 주의사항이 되냐 그러면 집 때문에 그래요. 요즘 뉴스에 보면 아파트나 빌라 같은 거 잘 안 팔리잖아요. 어, 내놔도 사갈 사람도 없고 대출 이자는 많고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시세가 이억인데 담보대출이 오천만 원 있습니다. 그러면 순자산 가치가 일억 오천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재산이 일억 오천이 있는 사람이라고. 근데 채무가 일억밖에 없어. 그러면 나는 재산이 채무보다 큰 사람이죠. 그래서 내가 힘들어서 저 집을 팔아가지고 빚을 갚고 싶은데 내놔도 팔리냐 말이지. 안 팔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동화되지 않은 재산, 빌라나 아파트에 돈이 묶여있는 사람, 이런 분들이 재산이 채무보다 더 커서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힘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담보대출을 추가 대출을 받으시든지 아니면 자산 취득 경위를 살펴보고 명의를 좀 이전하든지 공유 명의를 전체를 이전하든 일부를 이전하든 어떤 방법을 좀 쓰셔야 됩니다. 지금 저 상태로는 재산이 더 많기 때문에 신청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내용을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여러분이 최저시급도 안 되는 지나치게 낮은 월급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법원에서는 의심을 합니다. 저 사람이 변제금을 적게 내려고 일부러 말도 안 되는 가짜 직장을 가지고 온 게 아닌가, 개인회생을 통과해주면 안 되겠다 의심을 하기 때문에 내가 왜 그렇게 낮은 직장을 구할 수밖에 없었는지, 나이가 많아서 또는 집에서 애를 키운다고 또는 회사 형편이 힘들어서 내가 지금은 낮은 월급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사실들을 법원에 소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개인회생을 알아보신다면 여러분이 상담받기 전에, 신청하기 전에 반드시 주의하셔야 될 사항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직업이 존재해야 되고 알바든 파트타임이든 현금 받는 일이든 뭐든지 좋으니까 직업 자체는 존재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재산보다 채무가 커야 됩니다. 특히 팔리지 않는 부동산 갖고 있는 분들, 담보대출을 제외한 순자산이 채무보다 더 큰 사람은 그 상태로는 신청하기 힘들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좀 연구해서 순자산을 낮춘 다음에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낮은 월급을 받고 있는 분들, 그리고 어, 개인회생을 지금 알아보시는 분들, 개인회생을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 개인회생의 개념에 대해서 아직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